탐은 끊임없이 움켜쥐려는 손입니다. 무엇을 가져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가 그 바닥에 있습니다. 진은 타오르는 불꽃입니다. 내 뜻과 다르면 세상을 통째로 불태우고 싶어집니다. 치는 어리석음에 눈을 가린 안개입니다. 참된 길이 코앞인데도 우리는 방황합니다. 이 세 가지 붙잡고 미워하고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번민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욕망이 일어날 때 그 욕망을 바라볼 수 있다면, 분노가 치밀 때 그 불을 들여다볼 수 있다면, 무지 속에 있을 때 내가 모르고 있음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이미 마음의 문은 열리고 있습니다. 삼독은 적이 아닙니다. 그것을 아는 순간 삼독은 스승이 됩니다. 오늘 다시 가만히 호흡하고 비워내고 비추어 봅니다. 수행은 제거가 아니라 비워내고 깊이 껴안는 일입니다. 진짜 나를 마주하기 위한 고요한 연습입니다.